작! 와! 우와! 우와! 우와!
아버지 보고 계십니까?
어제 뭐 했어? 약간 느리네 속도가. <laughs> 아까보다. <laughs> 어휴, 자, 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인기의 미키 광수입니다.
안녕, 단띠야.
여기 연신 씨름부에는 왜 오자 그런 거예요?
아니, 네가 천하제일장사 나가갖고 잘하니까.
네.
들어갔어요. 다시 한번 기다리죠. 기다립니다. 기다립니다.
경기 시작됩니다.
올렸어요.
그래갖고 한번 해보려고 왔지, 서울 온 길에.
와, 아니 중학생 씨름부랑 해가지고 형이 이길 자신이 있어요?
아유, 뭐 그 조만한 애들한테 뭐 못 이기겠어? 한번 저 해보고 싶어갖고 왔지. 중학생들 저기 뭐 실비보험이나 하나 들어놓으라래.
아, 진짜로요?
그거 뭐 못 이기겠냐고. 그 애들도 뭐 쪼만쪼만하네. 보니까 지금 옆에 지나가다니는 거 보니까.
중학생 씨름부랑 씨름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와후.
와후.
이 또 모래판을 봐야.
이야. 여기 이제 그 연신중학교 씨름부 감독님.
아, 네, 안녕하세요.
예. 아니 일반인이 중학생 씨름부를 상대로 해서 이길 수가 있나요?
힘들죠. 청와대 경호원들이 와도 중학교 3학년, 2학년 선수들은 이기기 좀 힘들어요.
와. 그러니까 청와대 경호원이면 최소 아니 무술 10단 정도.
아, 그쵸, 그쵸.
이 형님이 어릴 때 짱 출신인데 씨름 좀 배웠다고 하거든.
그 얘기를 여기서 왜?
<laughs> 그러면 짱 아니었어요?
아니, 그 얘기를 왜 하냐고.
아니 짱이었어요, 짱.
한번 그냥 연습 삼아 한번.
네, 네. 네.
그러면 어떤 친구가 괜찮을까?
우리 서준이?
서준이.
네?
자, 아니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말을 잘 못해가지고 제가 대신 얘기를 해줄게요.
네?
수상한 거 좀 얘기해주세요.
한 증평대에서
준평대회에서
아닌가? 아니 충천대에서 2등하고
근데 큰 애들이 없어.
2등하고, 춘천대회에서 2등하고,
아 충천이 그리고 선수권대회에서 1등 했어요.
선수권대회에서 1등하고. 자, 형 그 삿바 메고 준비 좀 해주세요 그러면. 또 형 유튜브에 두 번째 출연하네.
네.
<laughs> 아니면 팬티만 입고.
아,
아니 왜 방송하기 싫어요? 표정이 왜 그래요?
아니 애들이 힘이 좋아 보이네.
지금 겁을 먹은 거예요?
오, 근육 봐.
그 감독님한테 얘기 들었어? 처음에 어떻게 해주라고 한 거?
이게 안 했습니다.
얘기 안 했어요? 그럼 내가 지금 얘기하면 돼. 처음에는 받아주다가 져줘 그냥. 연기 이상하게 넘어지지 말고 뚝딱뚝딱 하다가 어떻게 하면 넘어지라고. 그 다음에 내가 이제 제대로 하라 그러면 그때 제대로 해. 무슨 말인지 이해했어 못했어? 너는 표정이 여기서 무조건 세게 나가고 싶어가지고 지금 <laughs> 표정이 이글이글 거리는 것 같은데. 지성이는 부상 입어가지고. 1등 미디어라는 유튜브 채널 아는 사람? 진짜로?
문과 1등, 이과 1등 알아? 네. 아, 나 이과 1등이야.
야, 야, 지성이도 알아 몰라? 아 진짜로? 오, 야, 아니 인지도가 여기 오니까 인지도가 세네. 1등 미디어 문과 1등 이과 1등 아는 사람 손. 와, 잠시만. 다 알아? 와.
나도 한번 씨름하러 와야겠네.
<laughs> 야, 50만 유튜버지?
문과 1등이라 한번 와야겠어. 아, 그렇지.
와.
서준아, 문과 1등, 문과 이과는 알아?
너 문과 이과는 뭔지 알아? 형, 왜? 지금 긴장해서. <laughs> 형, 아니 왜 화장실을 가요? 예? 또 화장.
아니 왜 또 여기 그걸 따라와?
져주는 거 연기 어떻게 할 건지 한번 시뮬레이션 한번 해봐. 연습 경기. 자, 서준이가 져주는 거다. 근데 너무 힘없이 쓰러져 버리면은 알지? 의심하는 거. 준비 시작. 오, 좋아 좋아. 액션 좋아.
확실히 푸셔야 돼요. 안 그러면 다치시니까 확실히 못 푸시고.
아, 예, 예. 예. 어떻게 풀어야 돼? 어떻게 풀어야 돼?
<laughs> 아니, 몸 푸는 것도 몰라. 춤 한번 춰, 춤 한번 춰.
스트레칭 좀 하시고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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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야,
아, 이거 애들 앞에서 쑥스럽구만.
형 방송하려면 이 정도 끼 있어야 돼요. 안면 몰수하고 가야죠, 형님.
잠깐만 있어봐.
야, 뭐
몸 풀으라고? 너 춤이.
이 친구랑 형이랑 하면 어떻게 될 것 같아?
이 친구가
이 친구가 이길 것 같아? 들어온 지 얼마 됐지? 20일. 중학교 1학년. 형, 20일 중학교 1학년으로 몸 좀 풀어볼래요? 어떻게?
아니 저도 20일한테는 아니 저기 막
저 씨름 배운 지는 20일도 안 됐고요. 연신중학교 1학년 5반입니다.
이거 리얼입니다, 리얼.
깨끗한 건데 왜
중학교 1학년 이제 20일 됐어요, 형.
아니야?
자. 자, 준비. 시작! 와! <laughs> 야.
이치야. 네.
아, 이거 리얼이야, 리얼. <laughs>
1학년 4반 조재부.
운동한 지는 얼마 됐고요?
아, 5살 됐어요.
아니, 운동한 지는 얼마 됐냐고.
네? 아, 5살.
아, 5달이요?
네.
누가 5살이라고 난 들었는데. 와, 야. 와.
아 1학년.
아, 어때? 조금 잘하는 것 같아요?
아니 힘들어.
네.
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수상 내역이 어떻게 되죠?
저 전국 선수권 대회에서 3등하고 증평 대회에서 3등하고 이번에 전국 소년체육대회에서 2등.
와. 아니, 감독님한테 한번 물어볼게요. 아까 저 친구랑 지금 붙는 친구랑은 어때? 레벨이 좀 많이 다른가요?
많이 탈리죠. 1학년하고 3학년이니까.
아, 지금 성장기 때니까 차로 치면은 모닝과 한 제네시스 정도 차이 나나요?
네, 네. 뭐 그랜저?
아, <laughs> 그렇죠.
제네시스까지는 아니고 그랜저?
아, 오케이. 야, 아니 생각보다 잘하는데 형.
잘하시는데요?
아, 생각보다 잘해요. 아니 근데 이제 중학교 1학년이랑 또 3학년이랑 또 다르니까 말 근육이죠.
근육이 뭐. 어우.
레벨이 좀 높은 레벨이에요. 예. 우와! 와, 뭐야! 야,
내가 힘이 좋나?
<laughs> 아니 진짜 좀 어땠어요?
깜짝 놀랐어요.
아 진짜로?
네.
이 친구는 그 밑씨름을 하는 친구라서 이기기 좀 힘든. 나도 10판 하면은 한두 판 이기고 내가 8판 정도 지는 친구가 이 친구거든요.
네가 진다고?
네, 잡아주세요. 오케이. 와. 야, 아니 형 과감하게 기술 거니까 딱 되네. 오. 자, 준비. 시작. 오. 자, 공격. 우와. 와. 야. 야, 이건 있을 수 없는 건데 진짜. 예.
아버지 보고 계십니까? 아버지 보고 계십니까?
아버지 오고 계십니까요? 형 실력이 상당한데요.
아니 중학생들이라서 그런가? 내가 어떻게 다 이기지? 신기한데.
아, 서준아. 아, 져주라 그랬으면은 빨리빨리 넘어가야지. 왜 이렇게 버티다가 넘어가는 거야 도대체? 대체.
아, 져주라 그랬다고? <laughs> 진짜?
예.
아, 난 내가 힘이 좀 늘었는 줄 알았네. 요즘 운동 좀 해가지고. 아, 진짜 져주라는 거지? 아, 괜히 좋아했네.
<laughs> 아니, 져주라 그랬으면 너 너무 끌었어. 왜 이렇게 끈 거야? 까먹었지, 져줘야 된다라는 사실을.
아, 다칠까봐 그랬구나.
넘어가 줄라 했는데 기술을 안 걸으시고.
어.
아, 나는 기술을 걸면 나는 같이 할라 그랬지.
형이 30초만 버티면 100만 원 줄게요, 형한테. 그냥 이길 필요도 없어. 30초만 버티면 100만 원 줄게요.
30초를 버티라고?
예. 몇 초 예상해, 이길 수 있는 거?
1초 만에 이길 것 같은데.
1초? 1초는 좀 자존심 상하는데.
친구가 봤을 때는 1초 안에 넘어간다?
한 1, 2초?
2초. 그러니까 30초 버티면 100만 원을 준다고요. 내가 봤을 때는 이거 만약에 너가 1초 만에 이기면은 조회수로 너 떡상할 수도 있어, 진짜.
스타 되는 거네. 스타 되고 나중에 모른 척 하지 마라.
진짜 생각해봐. 1초 만에 이길 수 있지?
네.
<laughs> 와, 아니 이런 거를 가르치나 감독이?
아니, 아니.
어그로를.
자신이 있으니까.
오케이, 오케이.
선수가 자신감 있어야 되지.
1초 만에는 안 넘어가겠지.
야, 1초는 솔직히.
형 30초만 버텨요 그냥. 이길 생각하지 마요. 형 30초 버티면 내가 100만 원 준다니까 바로. 오케이?
오케이.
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친구들은 어떻게 예상해요? 30초 버틸 수 있나 못 버티나?
못 버틸 것 같은데.
왜 앞에 절대라는 말을 해? 친구는?
한 1초 컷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 아, 5초에서 8초.
오케이. 자, 준비. 자, 잠깐. 예, 시작!
2초 안 됐지? 아, 버텼어야 되는데. 삿발을 놨어야 되네.
아무거
알면서도 그냥 뭐, 그냥 바닥이네, 바로.
안 돼.
아, 역시. 아, 잘하네.
아, 야, 약속을 역시 지켰습니다. 야, 박수!
안녕하세요. 미키삼촌 조카 예예예 예원이에요. 그냥 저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
<laughs>
연남 갱스타.